최근 가수 박지영은 TV조선 행복 프로젝트의 진해성과 함께 공동 MC로 출연해 대중들의 특별한 관심을 받았다. 두 사람이 함께 MC를 맡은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동아프리카 케냐의 빈곤과 기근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줬다. 이 프로그램은 오락적인 행사일 뿐만 아니라 의미 있는 메시지도 전달한다. 박지영과 진해성이 영양실조에 걸린 아이들은 물론 방송을 지켜보는 이들에게도 희망을 나누기 위해 뭉쳤다. 박지영은 작은 녹음실이지만 MC라는 책임감이 관객들 앞에서 공연하는 것보다 더 떨렸다고 말했다. 그는 이 역할의 차이가 그에게 많은 새로운 감정을 가져다 준다고 말했습니다. 박지영은 역할을 수행하면서 훈훈한 표정을 짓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작품의 메시지를 전하는 다정함을 선보이고 있다. 유머러스하고 낙관적이었지만 심각한 영양실조에 시달리는 아이들을 보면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다. 한편 진해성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털어놨다. 박지영과 진해성의 조합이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그들은 서로의 장점을 활용하여 희망과 사랑의 강력한 메시지를 하나로 모았습니다. 관객들은 그들이 공유하는 각각의 이야기에서 친밀함을 느낄 뿐 아니라 진심을 느낀다. 함께 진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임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놀라운 케미스트리를 만들어냈다. 마치 10년 동안 함께 일해온 것처럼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이야기를 전달한다. 이러한 좋은 조정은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는 동시에 어려운 지역의 어린이와 가족이 직면한 심각한 문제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지영은 실력 있는 가수는 물론 뛰어난 MC로서의 면모도 보여줬다. 그는 목소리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을 뿐만 아니라 따뜻한 미소와 감성적인 목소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MC로서의 그의 행보가 팬들의 기대감을 그 어느 때보다 끌어올렸다. 마지막으로 행복 프로젝트에는 박지영과 진해성의 출연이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그들은 사랑과 나눔의 가치를 전파하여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 함께 일하도록 장려했습니다. 재능과 성실함으로 두 사람은 다음 작품에서도 계속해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이 특별한 조합은 앞으로 많은 흥미로운 일들을 가져올 것을 약속하며 모두에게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를 전할 예정이다.